여러분, 어, 이성희라는 혹세무민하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 어떤 비참한 결과가 나오는지 어, 어제도 좋은 결과가, 최종 결과가 나와서 하나 소개를 해드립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날 어제 판결 선고가 났습니다. 이성희 이렇게 돼 있죠. 예수비전 교회 앞에서 반사회적인 정말 신앙인으로서 할 수 없는 행위를 하는 윤영보에 대해서 미혹해서 거짓된 말을 유튜브에서 떠들고 거짓된 정신승리를 하다가 사천육백만 원 강제 집행하라 하는 판결이 났습니다. 이성희 이 미혹하는 어, 사람의 말을 들으면 지금 보시는 결과처럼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됩니다. 이성희 이 사람은 그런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미혹하고 변호사로서 해서는 안 되는 거짓된 말을 해놓고는 이런 비참한 결과가 나오고 나서는 아무런 책임도 안 집니다. 이성희가 요즘에 뭐 시더스 그룹 그리고 데이비드 차 뭐 이런 데 가가지고 재산까지 다 신탁받으면서 변호사로서 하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죠. 제가 그것을 이성희를 사기, 횡령 이런 것으로 반드시 처벌시킬 겁니다. 이번처럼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면 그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시간은 좀 이번 사건처럼 좀 걸리겠죠. 하지만 반드시 본인의 죄에 대한 대가는 받게 할 겁니다. 시더스 그룹에서 이성희에게 미혹된 사람들이나 데이비드 차 이런 분들 정신 차리세요. 이성희에게 미혹되면 이 차적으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비참한 피해를 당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속지 마세요. 사람들을 미혹하는 이성희 말을 들으면 어떻게 되는지 좋은 판결이 난 겁니다. 윤영보가 예수비전교회 안희환 목사님 교회 앞에서 이렇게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면 변호사면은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고 당연히 했어야 되는 거고, 지금 민사적으로 일 차 사천육백만 원 배상 판결이 났고 돈이 뭐 사천육백만 원이 뭐 적다면은 뭐 할 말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겼습니다. 합니까? 전광훈도 윤영보에게 법원에서 사실상 이건 전광훈이 시킨 것이라는 판결도 있으니까 이 사천육백만 원 줘야 되겠죠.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신승리만 유튜브에서 하지 말고 전광훈이나 조우현 같은 사람도 이런 냉정한 현실을 알아야 될 겁니다. 예수비전 교회 앞에서 윤영보가 했던 행위가 사천육백만 원 일 차로 강제 집행 결정이 났고 이제 통장 압류도 하고 윤영보 재산에 대해서 다 추징을 할 겁니다. 또 어, 형사적으로도 스토킹 혐의 등으로 지금 어, 기소 의견으로 다 어, 지금 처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그 결과는 참혹한 거죠. 이성희가 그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실 겁니다. 이런 행위 하지 말라는 우리가 가처분 신청을 했었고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가처분 결정이 났습니다. 이런 행위를 하면 안 된다. 그런데 이성희가 뭐라 그랬습니까? 뭐 가서 하면 된다. 뭐 이런 변명을 하다가 그리고 또 항소하면 된다. 이런 말들을 했던 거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항소하면 된다고요? 이성희의 말에 그렇게 놀아났지만 유튜브에서만 그랬지만 여기 한번 판결문 보세요. 칠월 이십일일 날 가처분 결정이 났는데 항소해가지고 팔월 이일 날 항소해서 구월 칠일 날 기각됐어요. 그리고 어, 시월 오일 날 더 이상 이성희 윤영보가 항소하지 않아서 그 가처분 결정이 확정됐습니다. 항소하면 된다고 정신승리 떠들기만 하고 실제로 가처분 결정이 확정됐는 이런 사실들은 추종자들에게 말하지 않죠. 이게 이성희가 사기치는 부분이란 말입니다. 이성희가 법원에서도 어떻게 판사를 기만하다가 판사에게 판결문으로 야단 맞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간첩 목사 수사하여 체포하라. 이런 현수막을 하면 안 된다고 해야 되는데 이성희가 뭐라 그랬습니까? 안희환 목사님이 간첩 행위를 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어서 그랬다. 그래서 공익의 목적이다. 이게 이성희가 법원에서, 법원에 주장한 건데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참 한심하기 짝이 없죠. 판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성희 네가 하는 말 간첩 행위를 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증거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위반 행위를 하나만 하였기 때문에 어? 봐줘야 된다? 깎아줘야 된다? 여러분들 교통법규, 수많은 교통법규 중에서 한 개 위반했다고 봐주거나 깎아달라 그럽니까? 이게 변호사가 법원에서 이런 소리를 하고 있으니 이렇게 다 기각이 되는 거죠.
여러분, 유튜브에서 전광훈 추종자들, 시더스 추종자들, 데이비드, 다, 데이비드 차 추종자들을 미혹하는 이성희에게 더, 더 이상 속지 말기 바라고, 윤영보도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사천육백만 원 이제 통장이고 재산이고 다 압류되고 본인이 했던 그런 행동들, 어, 우리 어, 안타깝게 이제 어, 광장 예배자들이나 여러분들이 안타깝게 생각했던 부분이, 아니 가처분 결정이 났는데도 저 사람들은 멀쩡히 계속 악한 행위를 하네요. 이렇게 안타까워 하셨죠. 하지만 이렇게 자기의 행위, 행위는 행위대로 다 처벌되고 다 결과가 나온다는 어, 사실입니다. 뭐 이런 결과들을 보시고 어, 전광훈 추종자들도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더 이상 전광훈이나 이성희 같은 이런 사람들에게 속지 말기 바랍니다.